안녕하세요. 베트남 국제결혼 스토리 강치훈입니다.
요즘에 저희가 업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외면할 수는 없는데, 결혼도 하시고 잘 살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지만 그렇지 않은 피해 사례, 사건 사고도 없지는 않은 게 뭐 사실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언급하는 유튜버 분들도 있고, 속된 말로 공포 마케팅 요즘에 이렇게 얘기를 또 하더라고요. 그거를 바라보는 저희 업체로서 생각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이 공포 마케팅에 대해서는 상당히 하고 싶었던 말이 많았었던 부분이고, 저 혼자 얘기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었고 저하고 협업했던 투어 부부도 관련된 문제였기 때문에 저 역시 입장 표명이 상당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공포 마케팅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 그 과거에 국제결혼 업체의 선배님들, 국제결혼 업체에 관련된 업체 관계자들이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데, 정말 힘들어서 눈물을 흘리는 신랑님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그 이야기를 듣고 그거를 공론화 시켜줬던 일을 하셨던 분이 과연 있었는가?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니까 덮고 가자, 그런 부분은 없지 않았나. 지상파나 유명한 매체에서 영상을 찍고 베트남 국제결혼의 어두운 면을 보여줬을 때 업체 관계자 그리고 이 현장 시장에서 뛰고 있는 사람으로서 정정당당할 수 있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물론 베트남 국제결혼 전체적으로 시장을 봤을 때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 분이 더 많은 건 확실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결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상대로 돈을 목적으로 노리고 있는 승냥이 같은 사람들도 있는 건 현실이고요. 그 분들이 숨겨왔던 사실 중에 올해 두 가지가 확실하게 밝혀진 게 뭐냐면, 한국어 교육 자격증을 갖고 있는 여성은 99%가 속성 결혼한 여성이다. 어떻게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문신을 하신 분들이 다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사건 사고가 터져서 투 부부가 가서 영상을 찍어보면 문신도 너무 화려한 문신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이모티콘이나 아니면 타투도 자기 네이밍 같은 거 이름 새겨 놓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아니에요. 누가 봐도 정말 화려하고 어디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새겨 넣을 만한 문신들이 가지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러한 사실에 대해서 인터넷에서 공개하고 일반화시키고 수면으로 떠올려서 이슈화 시켰던 사람이 누가 있었는가에 대해서는 우리도 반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검증이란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 가서 3천만 원짜리 뽑기도 아니고, 제가 처음에 진입을 했을 때 전통 결혼식 자체에 대해서 이슈화 시킨 업체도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전통 결혼식 하는 게 그냥 일반화가 됐잖아요. 베트남 국제결혼에 초혼과 초혼이 결혼을 하면 전통 결혼식은 반드시 해야 될 행사로 다들 지금 인지를 하고 있어요. 이게 당연한 거잖아요. 당연한 것을 당연히 했는데 왜 그동안 안 했냐. 업체에서 약혼식을 진행을 하고 나서 전통결혼식 때 돈 조율해줘야 되고 예물 문제도 조율해줘야 되고 모든 것이 손이 가고 인건비가 되고 펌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외면을 했던 거예요. 결혼식에 대해서 안정성을 업체들이 당연히 한국에 와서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전통결혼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초혼과 초혼은 전통 결혼식을 꼭 신부집에 해야 된다는 게 저희 원칙이고, 그동안 업체들이 외면했던 사실을 저희 업체는 제시를 했었고, 투 부부는 그 한국어 자격증과 문신의 문제, 그리고 도망가는 여성들의 특징, 그리고 첫날 밤에 관계를 안 갖는 부분, 그런 여성도 거의 나중에 문제 생겨요. 우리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알고 있는 사실을 얘기를 안 하시고 매칭시켜서 한국까지만 보내주시면 본인의 임무가 끝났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국제결혼을 처음에 하시기 위해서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업체 있을 거예요. 전화를 하면 불과 1초, 2초 만에 전화가 오고 모든 걸 대답을 해주만 계약이 끝나고 계약이 시작이 되고 나서 돈이 지불이 되고 나면 응대가 느려지는 업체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런 업체가 있으면 그 업체는 당연히 문제가 있는 업체라 생각됩니다. 저하고 진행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매칭이 되고 마지막 날 저희 손님에게 계약서를 쓰기 전에 한번 다시 더 물어봅니다. 이 여성분과 결혼을 전제로 만나셔도 후회는 없겠냐고. 그래서 만약에 못하신다면 계약서 강요한 적도 없습니다. 손님한테 먼저 계약서 쓰자고 얘기한 적도 없고요. 신랑에게 생각하고 신랑이 내 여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을 때 계약서를 쓰게 해주고, 업체도 그렇게 정직하게 노력을 해야 되고, 신랑님들도 이쁜 여자만 찾지 마시고요. 이쁜 여성이 나한테 맞는다면 당연히 하실 수 있는데 내가 감당하고 나한테 어울린 여자를 찾으시려고 하시지, 무조건 거의 대부분 7, 80% 이상의 신랑님들이 이쁜 여성 먼저입니다. 이게 현실이고요. 이게 과연 공포 마케팅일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슈화 시키고 제기해주고 뭐가 잘못됐는가 최대한 얘기를 해주고, 잘못된 사람들이 있으면 얘기를 들어주는 거, 그게 방송으로 나가서 그분들을 진행한 업체, 그분들에 관련된 사람들, 그 업체에서 하신 분들이 불편하실 수 있어요. 당연히요. 이건 공포 마케팅이 아니라 그 공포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한테 공포 마케팅이라 한다면, 본인들은 이 시장에 먼저 진입을 하시고 나서 과연 국제결혼업체 정상적인 진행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노력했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